안녕하세요. 지금 10월, 와, 너무 예쁘죠? 지금 바닐라프리즈 목수국인데요. 오늘 날짜가 10월 25일 토요일이에요. 10월 달, 지금 이제 내일 모레 11월이 되는데 저희는 수국 축제예요. 완전히. 전국에 봐도 이렇게 수국이 예쁘게 핀 데가 잘 없더라고요. 지금 가장 인기 있는 게 지금 가을 식재로 해서 수국, 지금 모든 관목이라든지 많이 들어가지만 지금 수국을 예쁘게 꽃을 내년에 봐야 되겠다 하시면은 가을 식재를 추천을 드립니다. 지금 조금만 있으면 여기 이제 또 잎이 떨어져요. 지금 아직까지는 잎이 그대로 있는데 조금만 있으면 이제 또 잎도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이제 동면을 들어갑니다. 그래서 가을 동안에 겨울 동안에 얘들을 가을 식재를 하면은 또 저 얘들이 겨울 동안에 잠을 자는 게 아니고 동면을 들어가면서 뿌리는 계속 잔뿌리는 땅 속에서 이렇게 내리기 때문에 내년 가을 이렇게 올 가을에 식재를 하면은 내년에부터 꽃이 이렇게 이제 개화를 하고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가 윗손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영양가를 줍니다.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 봄에 식재를 했다 하면은 그 해는 꽃이 좀 적고 잎으로도 양분이 많이 가는 게 아니고 뿌리로 갑니다. 대체적으로 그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보통 가을 식재가 이제 관급이라든지 지금 공원에가 가장 지금 납품이 많이 들어가요. 전국적으로 지금 이렇게 국가정원처럼 뭐 공원 이렇게 시에 사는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계속해서 발주가 들어가는데 가을 식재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 지금 제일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진짜 이게 딸려요. 너무너무 예쁘죠? 제가 지금 매일매일 또 이렇게 하루하루 자고 나면 요 계속 얘들은 피고 이 지금 일어나잖아요. 지금 내일 모레 11월 달이 다가오는데 저희 집은 이렇습니다. 두 번 7월 달부터 7월, 8월, 9월, 10월, 뭐 11월 달까지도 이렇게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길게 볼 수 있어요. 전지만 잘 해주시면요. 얘는 바닐라 프레즈인데 순천에는 이 색깔이 나오지만은 강원도라든지 평창이라든지 겁나게 그쪽에 기온차가 많이 나는 데는 이 색깔보다 더 확연하게 아주 아주 빨간 색깔이 나와서 정말 얘들은 환상적입니다. 바닐라 프레즈 목수국입니다. 자, 수국은 가을 식재를 추천을 드립니다. 이제